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일 절에 있는 말씀, 구약성경 천이백칠 페이지나 천이백팔 페이지에 있습니다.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일 절에 있는 말씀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이렇게 행함은 너희를 위함이 아니요 너희가 들어간 그 여러 나라에서 더럽힌 나의 거룩한 이름을 위함이라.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더럽혀진 이름 곧 너희가 그들 가운데에서 더럽힌 나의 큰 이름을 내가 거룩하게 할지라. 내가 그들의 눈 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 여러 나라 사람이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인도하여 내고 여러 민족 가운데에서 모아 데리고 고국 땅에 들어가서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곳에서와 모든 우상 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너희가 거주하면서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희를 모든 더러운 데에서 구원하고 곡식이 풍성하게 하여 기근이 너희에게 닥치지 아니하게 할 것이며 또 나무의 열매와 밭의 소산을 풍성하게 하여 너희가 다시는 기근의 욕을 여러 나라에게 당하지 아니하게 하리니 그때에 너희가 악한 길과 좋지 못한 너희, 어, 행위를 기억하고 너희 모든 죄악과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스스로 밉게 보리라. 아멘. 자, 이어서 우리 김두유 목사님께서 용서, 회개, 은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어, 특별히 오늘 이 용서 회개 은혜는 이제 얼마 전 이제 중고청 수련회 때 제가 저녁 집회 때 이제 했던 이 설교를 가지고 어, 짤막하게 어, 말씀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독교 이 신앙의 가장 큰 핵심이 있다면 뭘까요? 기독교 신앙의 가장 큰 핵심.
알고 대답을 하시는 거죠? <laughs> 네. 그 인간의 죄가 회개와 하나님의 용서를 통해 어떻게 그런 것들이 이루어지고 우리가 구원을 받나, 엄밀히 말하면 용서, 회개, 은혜, 어, 죄, 회개, 용서, 이게 핵심이거든요. 오늘 이 본문에 그것들을 굉장히 이제 명확하게 얘기를 해주는데, 자, 먼저는 우리의 죄가 어떻게 용서를 받나요? 여기 죄 지어보신 분 없으세요? 우리 인간이 죄를 지었어요. 어떻게 용서를 받죠? 그래서 아니, 기본적으로 <laughs> 예, 쉽게 생각하세요. 그 회개를 해서 우리가 용서를 받지 않습니까? 맞습니까? 아닙니까? 그 저희 부서 애들도 이 정도는 다 잘 대답을 하거든요. 예, 그냥 좀 편안하게 들으세요. 편안하게. 자, 보세요. 이천팔 년에 전도연, 송강호 주연의 밀양이라는 영화가 개봉을 했습니다. 이제 전도연이 남편과 사별한 후 남편의 고향으로 내려와 아들과 새로운 삶을 이제 꾸려나가기 시작을 하는데 여러 가지 이제 쉽지가 않았어요. 시골이고 해서 고향 사람들이 뭐 남편 일찍 잃었다 막 수근수근 됐죠. 이러한 상황 가운데 옆에 약국을 운영하던 약사가 어떻게든 이 전도연을 교회로 전도를 하려고 해요. 근데 이런 상황에서 전도연이 무슨 일을 겪게 되느냐? 남편을 떠나보낸 지도 얼마 되지 않았는데 아들이 살해를 당합니다. 근데 이제 누구한테 살해를 당했냐면은 바로 아이가 다니고 있던 학원 원장한테 살해를 당해요. 그러니까 이제 엄청난 이제 슬픔에 사로잡히는 거죠. 이후에 이제 전도연이 그런 슬픔을 어떻게 이겨내냐면은 교회에 출석을 합니다. 예배를 드려요. 찬송을 부리고 그러한 어떤 신앙적 행위들을 해서 자신의 아픔을 잊어보려고 해요. 그러다가 이제 교회에서 그런 메시지를 듣는 거죠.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어떻게 우리도 다른 사람이 우리에게 잘못한 행동을 했을 때 우리도 용서를 해줘야 됩니다라는 이런 메시지를 계속 계속 들어요. 그럼 전도연 마음 한구석에 뭐가 생겼을까요? 살인범을 용서해주겠다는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근데 그런 마음이 쌓이기 시작하니까 이제 결단을 했습니다. 어떻게? 교도소로 찾아가요. 교도소 찾아가서 이제 그 살인범과 딱 맞닥뜨리게 되는데 전도연이 뭔 용서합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기도 전에 이 살인범이 뭐라고 하느냐? 하나님께 눈물로 회개하고 용서받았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이 말을 듣고 전도연이 오열을 하는 거죠. 자, 우리 두 가지 측면에서 볼게요. 첫 번째는 이 살인범이 하는 얘기가 우리 신앙적 기준으로 봤을 때 틀린 말입니까? 잘못된 말입니까? 맞는 말이에요? 그러면은 전도연이 오열해야 되는 이유는 뭘까요?
그냥 나한테 사과를 해야 되는데 지금 그러지 못했다는 게 오열하는 원인이잖아. 내가 용서를 안 했는데 누가 용서를 하느냐. 그러면 이 살인범이 가지고 나온 이 기독교 명제, 몇천 년 동안 유지되어 왔었던 이 기독교 명제는 이게 과연 옳은 걸까요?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다 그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죄를 지었어요. 회개를 해. 하나님께 용서를 받았다 인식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것들에 대한 인식이 새롭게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거든요. 이게 맞는지. 제가 지금 다른 복음을 전하는 게 아니에요. 예. 일단 문제는 그건데, 오늘 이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일 절은 죄를 짓고 인간이 회개를 해서 하나님께 용서받는 게 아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아니라고 이야기를 해요. 다 함께 본문 이십이 절 같이 읽어볼게요. 화면에 피피티에 있습니다. 아, 피피티에 있어요? 넘겨주세요. 이십이 절이 한 번 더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유다 왕국이 멸망을 당했어요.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그러다가 이 일 차 이주자들이 발생을 하는데 귀족들, 왕족들, 그리고 똑똑한 기술을 가진 사람들이 이제 이주를 합니다. 근데 이들이 이주를 해놓고 봤는데 하나님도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을 한 거예요. 자, 고대 사회는 전쟁이 발생을 하잖아요. 지금 러시아나 우크라이나처럼 어떤 민족 간의, 국가 간의 전쟁이 아니라 그 민족과 국가가 믿고 있는 신들의 전쟁이에요. 신들의 전쟁. 그러니까는 신의 이름을 부르고 전쟁에 나가요. 그리고 나서 그 전쟁에서 승리하면 누가 승리한 거예요? 신이 승리를 한 거예요. 근데 지금 유다 왕국이 멸망을 당했어요. 근데 주변 약소 국가와 바벨론 마르둑 신으로 하여금 이 하나님의 이름이 지금 더럽혀진 상태예요. 너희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은 굉장히 무능한 신이다라는 이 인식이 이 이주자들이 발생하면서부터 생기기 시작을 했다라니까요. 그럼 지금 하나님도 이게 예상치 못한 하나님의 이름이 더럽혀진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특단의 조치를 취합니다. 그 특단의 조치가 뭐냐면은 지금 백성들이 어떠한 죄를 고백을 하거나 이러지 회개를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일방적인 용서를 베풀어 주십니다. 본문 이십오, 이십육 절 보세요. 거기 보면은 하나님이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을 하니까 내가 너희들을 맑은 물로 정결하게 할 것이며 내가 모든 더러운 것에서부터 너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새 영과 새 마음, 굳은 마음, 그 부드러운 마음을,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여기서 정결, 새 영, 새 마음, 이게 뭘 의미하는 걸까요?
하나님의 용서를, 하나님의 용서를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지금 이 상황에서 백성들이 회개를 했나요? 회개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일방적인 용서가 지금 시작이 되는데 그 용서 안에 뭐가 있느냐? 바로 하나님의 구원과 회복이 있습니다. 우리 본문 삼십일 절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본문 삼십일 절입니다. 시, 자, 피피티에 또 있어요. 시작. 아멘. 하나님 일단 용서를 해주신다고 선언을 하셨는데 어 용서해줄게. 그리고 너희가 너희들한테 뭘 해줄 거냐면은 너희들 다시 고국으로 돌려보내줄 거고 너희들 그 땅에 살 때 곡식이 풍성하게 될 것이며 전염병이나 기근 같은 것들이 생각, 생기지 않고 나무와 밭의 열매를 풍성하게 해줄 것이라고 이 용서를 통해 회복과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어, 이러한 지경이 되면은 이 백성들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네? 지금 아무것도 본인들은 한 게 없어요. 네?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주신다라고 약속을 하셨는데 이 원인이 뭐라고? 백성들 때문이 아니면 하나님 자신을 위해서예요. 하나님 자신을 위해서죠. 그러면 이 백성들이 언제 회개를 할까요? 삼십일 절 보세요. 본문 삼십일 절에 보면은 언제 이들이 회개를 하나요? 그때, 그때라는 표현이 나오죠. 그럼 그때가 언제예요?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의 어떤 용서가 선언이 됐고 하나님의 어떤 회복과 구원이 이제 있을 건데 그때라는 거는 그런 일들이 다 이루어진 후에 이들이 어떻게 한다고? 회개를 한다고. 그러면 그때라는 표현은 어렵고 힘들 때 회개를 합니까? 아니면은 먹고 살만할 때 회개를 합니까? 먹고 살만할 때 회개를 하는 거죠. 이게 중요한 거예요. 죄를 짓고 이렇게 막 그런 노심초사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방적인 베풀어 주신 용서와 회복과 구원을 경험한 다음에 그때 아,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셨지 하면서 그때 자신들이 지었던 모든 악한 일들을 되돌아보고 기억을 합니다. 그럼 그때 뭐가 일어나요? 회개가 일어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죄를 짓고 우리가 회개해서 용서를 받습니까? 이 본문에 보면 어떻게 되는 거죠? 우리가 어떻게 회개를 할 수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기 때문에 회개할 수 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께서 용, 용서해 주시기 때문에 회개할 수 있다. 그리고 이거를 깨달은 상태가 뭐냐? 바로 은혜라는 겁니다. 본문 삼십일 절 한 번 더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아멘. 저기 기억하고까지가 회개예요. 근데 그 이후에 자신을 어떻게 보는 거예요? 스스로 밉게 보는 거죠. 왜 밉게 볼까요? 은혜라는 게 그런 거죠. 나는 아무것도 한 것이 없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나 우리의 각자의 삶에서 어떤 베풀어 주신 것을 깨닫는 그 상태가 뭐예요? 이게 은혜라는 거예요. 자신을 밉게 보는 거죠. 그러면 오늘 우리 본문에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뭡니까? 우리가 죄를 짓고 우리의 공로로 인해서 회개를 해서 용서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언제든지 회개할 수 있는 이유는 뭐예요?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기 때문에 회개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한 상태가 되면 바로 우리가 무슨 상태? 은혜 받은 상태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용서, 회개, 은혜예요. 인간의 회개보다 하나님의 구원과 용서가 훨씬 더 앞선다라는 거죠. 말씀 마실 거예요. 에스겔서 삼십육 장 같은 거는 우리 인생을 바꿀 만한 본문입니다. 신앙생활의 방향을 바꿀 수 있는 본문이에요. 굉장히 소중하고 귀중한 말씀이죠. 제 스스로도 그러한 개인적인 경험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본문에서 그러한 메시지를 우리가 끌어낼 수가 있는데, 어쨌든 여기 계신 어르신들이나 또 신앙에 저의 훨씬 더 높으신 분들께서 또 저희 학부모님들도 계시는데 아이들한테 이렇게 가르쳤어요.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든지 회개할 수 있고 그것을 깨닫는 상태가 은혜다. 이것이 우리 가운데 충만해진다면은 죄를 짓는다 하더라도 다른 길로 새거나 아담과 하와처럼 하나님의 낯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적극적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라는 신앙인의 자존감을 기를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집에 가셔서 아이들에게도 동일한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